안녕하세요. 이제 티라노 TV의 티라노입니다. 이제 티라노 TV가 이제 첫 방송을 맞이했는데요. 이제 제가 첫 방송 특집으로 이제 토토 TV의 호랑이님을 모셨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호랑이입니다. 저희가 오늘 티라노님이랑 싱싱카를 타보는 걸 한번 배워볼 건데 지금부터 해볼까요?
네. 자, 이제 제가 이제 싱싱카를 타고 왔는데요. 이 싱싱카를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발을 오른발을 얹으시고 왼발잡이시면 그 왼발을 얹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달리시면 되는데 여기서 중심을 이제 잘 잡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실력이 늘었다 하시면 그때부터 이제 한 손 잡이 놓기를 해보시면 좋습니다. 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한 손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. 자, 그럼 이제, 네, 첫 번째는
바닥에 있는 발을 굴리는 겁니다.
네, 그래서 이제, 그리고 이제 호랑이님이 음료수 마시시는데 맛있겠죠? 네. 네. 자, 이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네.